파일에 불러오기, 열기, 찾아보기. 쓱싹 엑셀의 예제 파일 십구 장 폴더에 있는 여행 비용 내역을 불러오시면 됩니다. 자, 피벗 테이블은요, 많은 양의 데이터를 행과 열의 위치를 지정해서 쉽고 빠르게 분석하는 것을 피벗 테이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데이터를 여러 관점으로 요약을 하거나 집계를 내서 표 형식으로 만들어내는 것을 피벗 테이블이라고 하는데요. 말을 좀 더 편하게 얘기해보면 지금 이 비용 내역을 보시면 교통비로 얼마가 들어갔고 식비로 얼마가 들어갔는지 쉽게 알 수가 없죠. 이거를 표를 재구성해서 보시기 좀 편하게 만드는 게 피벗 테이블인 거예요. 그래서 데이터에서 임의의 셀을 클릭하시고 삽입에 피벗 테이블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표 안에 커서가 있을 때 표 범위가 자동으로 잡힐 거예요. 확인하셨다면 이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넣을 위치를 현재는 새 워크시트로 선택을 하시고 확인을 누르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생겨요. 자, 이렇게 새로운 워크시트가 나타났다면 옆에는 피벗 테이블 필드 창이 보일 테고요. 얘를 이제 끌어서 배치를 해주시면 돼요. 지금 표 형태를 보면은 구분은 열에 있죠. 그럼 요 구분이라는 칸을 열로 끌어다가 놔주세요. 구분이라는 것을 열로 끌어다가 놓으세요. 교통, 기타, 숙박, 식비 이렇게 열로 돼 있잖아요. 그리고 날짜라는 데이터는 행에다가 끌어다가 놔주세요. 그럼 이십사 일, 이십오 일, 이십육 일 이렇게 행으로 나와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궁금한 건 각각의 구분별로 날짜별 합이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비용의 합이요. 비용을 끌어다가 값에다가 넣으면은 요렇게. 그럼 이십사 일 날은 관광에 만 이천 원, 어, 교통에 십구만 오천 원, 숙박에 십삼만 팔천 원, 식비에 육만 오천 원 써서 사십일만 원 총 쓴 거죠. 그쵸? 네. 그리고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일, 삼 일 다 해서 관광에 들어간 돈은 아마 십일만 천육백 원 들었나 봐요. 이런 식으로 원래 이 표를 봤을 때는 우리가 알아보기 힘들잖아요. 그죠? 이 표를 재구성해서 이렇게 확인이 편하게 해주는 게 바로 피벗 테이블이라고 해요.
피벗 테이블의 스타일을 지정하기 위해 피벗 테이블을 클릭하시면 위에 피벗 테이블 도구에 디자인 탭이 있어요. 클릭. 그래서 피벗 테이블 스타일에서 자세히 보기를 누른 다음에 중간에 있는 연한 파랑, 음, 피벗 스타일 보통 이, 중간에 있는 피벗 스타일 보통 이, 요거네요. 그죠? 요걸로 눌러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죠? 네. 자, 근데 이 부분에 보시면 열 레이블, 행 레이블로 적혀 있으니까 알아보기가 좀 힘드네요. 그래서 이 부분에 에이사 셀, 즉 행 레이블 부분을 클릭하시고 적을게요. 날짜. 이렇게 해놓으면 아, 여기가 날짜구나 바로 알아보잖아요. 또 열 레이블인 비삼 셀을 클릭하시고 여기다가는 구분이라고 적을게요. 그러면 누가 봐도 딱 구분, 누가 봐도 딱 날짜니까 찾아서 보기가 편하죠? 자, 그 다음에 백삼십구 페이지 삼 번인데요. 피벗 테이블 도구의 분석이 있습니다. 피벗 테이블 도구의 분석. 여기서 옵션을 눌러 들어가 볼게요. 그럼 피벗 테이블 옵션이 나와요. 이게 백사십 페이지 사 번이죠. 피벗 테이블 옵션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레이아웃 및 서식이라는 탭 안에 빈 셀 표시라는 부분을 영을 적으면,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여기 지금 빈 셀들 있잖아요. 여기가 영으로 이렇게 적힐 거예요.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세요.
피벗 테이블 도구의 분석 옵션 들어가셨어요? 여기서 빈 셀 표시를 영을 주시고 확인하시면 돼요.
그게 안 나오는데요. 어디를 옵션 눌러.
확인 누를게요. 음, 이렇게 영이 다 적혔어요. 자, 이번엔 백사십 페이지 오 번인데요. 서식 지정을 위해서 비 오에서부터 지 팔 셀까지 범위를 잡겠습니다. 그리고 홈 탭을 눌러서 표시 형식에서는 쉼표 스타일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쉼표가 쳐져요. 근데 이게 웬걸? 샵샵샵샵이 생겼어요. 왜 그럴까요? 기본적으로 엑셀은요, 숫자 셀이 칸이 좁으면 샵샵샵 또는 네, 지수 형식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는 거고, 데이터는 제대로 돼 있는 거니까 비열서부터 G열까지 열 머리글을 잡아서 G열 끝에서 그냥 따닥 하거나 끌어줘, 끌어서 너비를 조절해 주시면 다 제대로 나옵니다.
B열부터 G열까지 열머리글 잡고 G열 끝에서 두 방 화살표 나올 때 따닥 하면은 각각 셀에 맞춰서 열너비가 맞춰지겠죠? 현재 관광이 얼마냐면은 관광이 어, 십일만 천육백 원이고 뭐 보니까는 만 이천 원, 뭐 칠만 사천 원, 이십오만, 뭐 이만 오천육백 원 이렇게 썼나 봐요. 그쵸? 이거를 원본 데이터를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시트 원으로 잠시 가겠습니다. 시트 원에 가서 디 팔 셀, 요 해상시티 투어 값이 삼만 이천 원이었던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 삼만 이천 원으로 바꿔서 엔터를 쳐보시면요. 얘가 적용이 되진 않아요. 그래서 시트 원의 데이터를 바꿨고 시트 투로 다시 가보면 얘가 아직 그대로 있죠. 기본적으로 피벗 테이블은 바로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새로 고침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다시 여기 피벗 테이블 표 안에 커서 한 번만 찍어주세요. 클릭. 그럼 위쪽에 피벗 테이블 도구 탭이 떴죠. 여기서 분석해 보시면 데이터 그룹에 새로 고침이 있어요. 요걸 누르면 여기 아까 관광에 우리 값을 바꾼 거 요게 바뀔 거예요. 바뀌면서 적용이 된 것도 확인되십니다. 자, 다른 이름으로 저장, 찾아보기. 경로는 바탕화면에 있는 본인 이름 폴더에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시 이제 혼자서도 만들 수 있어요를 해볼 거니까 파일에 열기, 찾아보기. 쓱싹 엑셀에 예제 파일에 십구 장 폴더에서 급여 지급 현황을 불러요. 자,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작성하라는데 어, 밑에 힌트를 좀 보시면 그리 어렵지 않아요. 자, 일단 표 안에 커서가 있어야죠. 삽입에 피벗 테이블을 들어가시고 이거를 표 또는 범위 자동으로 아마 나와 있을 거예요. 새 워크시트에 뽑을 거니까 그대로 확인.
그 다음에 지금 열에 보니까 과장, 대리, 부장, 사원 있죠? 즉 직급을 열에다가 끌어다 놓고 행에는 뭐 있어요? 개발팀, 관리팀, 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서명을 끌어다 행에다 놓는 거예요. 그리고 지급총액과 실지급액의 평균이나 합계가 있죠? 그래서 지급총액을 끌어다가 값에다 놓으면 지급총액의 합이 나오고 실지급액을 끌어다가 값에다 넣으면 실지급액의 합계가 나와요.
실직에도 저기 합계로 들어가요?
네, 지급총액도 실지급액도 기본적으로 숫자 데이터는 합계가 기본값이에요. 근데 우리가 합계를 구할 게 아니라 지급총액은 평균을 구할 거거든요. 그쵸? 그래서 요 값에 요 합계 있는 데 있잖아요. 지급총액의 합계 있는 데를 클릭해서 값 필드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래서 얘가 합이 아니라 나는 평균 구할 거야 라고 고르고 확인해 주시면 요렇게 지급총액의 평균으로 나와요. 그리고 데이터를 보면은 이쪽에 지급총액 평균 합계가 나온 게 아니라 이쪽으로 나왔죠. 그래서 열 쪽에 있는 값을 행으로 갖다가 놓으면은 요렇게, 자, 요렇게 만들어 보시면 돼요. 자, 일 번에서 완성한 피벗 테이블 보고서에서 레이블명을 수정하랍니다. 여기 열 레이블, 행 레이블로 돼 있으니까 요 행 레이블은 클릭하고 부서명이라고 적고 엔터. 엔터까지 치세요. 안 그러면 커서 여기 있으면 나머지 편집이 또 안 되니까. 열 레이블도 클릭해서 직급 적고 엔터. 자, 그러면 부서명 직급 이렇게 레이블을 수정을 했고요. 그 다음 빈 셀에 영을 입력하랬죠. 그래서 피벗 테이블 도구의 분석의 옵션을 눌러요. 그래서 빈 셀 표시는 영을 적으면 여기 비워져 있는 셀들에 영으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쉼표 스타일을 지정하라고 했으므로 쉼표 스타일을 지정할 범위를 잡아주신 후에 홈 탭에 표시 형식에 있는 쉼표 스타일을 눌러주세요. 일단 다 된 거긴 한데 지금 보면은 이렇게 숫자 데이터가 칸이 좁으면 샵샵샵으로 떴을 거예요. 그래서 B열부터 G열까지 이렇게 범위를, 열머리글을 범위를 잡고요. G열과 H열 사이에서 두 방향 화살표 나올 때 따닥 하면 모두 이제 데이터가 다 보이는 상태가 되겠죠?